본문은 앞에 단락과 연결되는 주제를 다룹니다. 길을 헤매는 양과 같은 소자를 회복하는 교회가 될 것을 가르치신 예수님은 교회의 이름으로 권면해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하늘의 응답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치리하도록 가르치고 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으로부터 용서하는 태도로 죄 지은 사람을 대할 것을 권면합니다. 자, 베드로는 주님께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하느냐고 묻습니다. 이 질문은 15절에 나온 죄 지은 형제와 관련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용서에 관한 주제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용서에 대해서 7번까지 하면 되느냐고 묻고 있는데 7번은 인간에게는 완전한 숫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7번 용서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이 관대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시 랍비들은 죄 지은 사람에게 3번은 용서하라고 가르쳤었고 이후의 법인 미시나에 보면 죄인에 대한 태도가 매우 엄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인식을 고려하더라도 베드로가 말한 7번의 용서는 결코 적은 횟수가 아니며 현대의 크리스찬들에게도 대입해보면 계속해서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2번 이상 용서했는지 물어보면 자신 있게 답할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점에서 7번의 용서는 인간에게 무한적인 용서나 다를 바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아마도 전통적인 틀 안에서 용서를 생각했고 그 한계가 있는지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왕권이 그분의 나라에서 어떻게 시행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어떤 임금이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때였습니다. 그때 종들은 임금에게 10,000달란트 빚진 사람을 데려왔습니다. 한 달란트는 금속의 무게 30kg에 해당합니다. 이 금속은 아마 은이었을 것입니다. 보통 한 달란트는 전통적으로 6,000데나리온으로 계산되는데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한 달란트에 해당하는 비용은 노동자가 6,000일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었고, 만일 한 노동자가 한 해에 300일을 일한다고 친다면 한 달란트는 20년치의 임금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빚진 자가 진 빚이 10,000달란트이므로 데나리온으로 환산하면 6천만 데나리온이 됩니다. 이 액수는 약 20만 년을 일하면 받는 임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10,000달란트의 빚진 자는 사실은 갚을 수 없는 빚을 진 것이고, 지구상에서도 누구도 갚을 수 없는 금액이 이 10,000달란트 비용인 것이죠. 사실 이 10,000달란트는 구체적인 액수를 제시하는 목적이 아니라 갚을 수 없는 정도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된 과장법입니다. 그런데 10,000달란트의 빚을 죄라고 생각한다면 인간의 죄는 인간이 스스로 갚을 수 없는 정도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천문학적인 액수의 빚을 다 갚을 수가 없으니 임금은 이 빚진 자에게 그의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갚으라고 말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빚을 갚기 위해서 가족 전체가 노예가 팔렸었습니다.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말했죠. 저를 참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모든 것을 당신께 갚겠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액수를 갚겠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대목에서 그가 얼마나 절박함을 느끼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임금은 그를 불쌍히 여겨서 놓아 보내주었습니다. 그의 빚을 다 탕감해 준 것입니다. 탕감해 주었다는 말은 용서해 주었다는 말도 됩니다. 이 임금은 긍휼히 여기는 성품의 왕이었고 이 임금의 긍휼이 그를 살렸습니다. 자, 그런데 그 종은 나가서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만났다는 말에는 찾았다라고 하는 동사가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 종은 자신에게 빚진 사람을 의도적으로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는 다짜고짜 그 동료의 목을 잡고 빚을 갚으라고 호통을 칩니다. 그러자 그 동료가 엎드려 간청했습니다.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자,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100데나리온의 액수는 물론 적은 액수의 돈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종이 방금 왕에게 엄청난 빚을 탕감받은 것을 생각하면 100데나리온 정도를 받으려고 이렇게 신체적으로 위협을 가하면서 호통을 치는 이 행동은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 종은 동료를 끌고 가서 빚을 갚을 때까지 옥에 던져서 넣어버렸습니다. 빚 때문에 사람을 투옥시키는 행위는 랍비 문헌과 또 구약 성경에 의하면 금지된 행위였습니다. 자, 임금 앞에서 이 종은 자신이 기간만 연장해주면 모든 것을 갚겠다고 간청을 했었죠. 그런데 이 종은 자신의 동료 앞에서는 그의 간청 앞에 자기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자, 구금된 사람의 이 모습을 다른 동료들이 다 지켜보았죠. 그리고 그를 몹시 딱하게 여겨서 임금에게 가서 이 일을 다 알렸습니다. 이에 왕이 그 종을 다시 불러다가 말합니다. 사악한 종아, 나는 네가 내게 간청했기 때문에 모든 빚을 용서해 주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겨야 하지 않느냐? 주인은 자신이 이 종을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그 동료를 불쌍히 여겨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자, 그러니까 원래 이 임금에게는 종을 불쌍히 여길 의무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무궁한 긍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목적은 그 빚을 탕감받은 종 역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무한한 긍휼을 보이라는 목적으로 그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종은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이 종에게는 긍휼이 없었습니다. 긍휼히 여기지 못한 사람은 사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지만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사람은 긍휼을 받지 못하는 심판을 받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이 비유는 주님께서 교회를 가르치는 교훈의 핵심이 무엇인지 말합니다. 긍휼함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고 하늘나라의 왕의 성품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권의 특징은 그에게 속한 제자 공동체의 지체들에 대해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시지만 그들에 대해서 가차없이 그 권위를 행사하기보다 제자들을 불쌍히 여겨서 상상할 수 없는 관대함으로 그들을 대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대함에서 비롯된 용서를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20만 년을 일해야 갚을 수 있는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자신의 손을 떠나서 책임지지도 못하는 엄청난 채무를 변제받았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은 타인에게도 그 은혜를 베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용서입니다. 이 용서의 원리는 간단하죠. 내가 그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그 무한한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남에게 나도 용서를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은 형제를 진심으로 용서합니다. 그러나 형제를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한 사람이고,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청교도 신학자 존 오웬도 용서에 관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용서한다고 해서 죄사함 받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죄사함 받지 못했다는 것을 증거한다. 자, 그러므로 용서는 구원받는 조건이 아니고 구원 얻은 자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우리의 마음과 삶을 되돌아볼 것을 권합니다. 여러분은 용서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가족과 이웃과 교회의 지체를 용서하고 있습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용서하고 있습니까? 만약 우리 안에 내 죄에 대한 자각이 없고 죄 용서함을 받은 체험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모를 것입니다. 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율법주의와 규율적인 종교로 이해하고 자신의 선한 행위, 옳은 행위로 스스로를 선하고 옳다고 여기면서 종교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타인의 잘못이 있으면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그런데 그런 행위들이, 마음들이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 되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삭막하고 차갑고 사랑 없는 황폐한 것으로 만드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은혜가 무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의 신앙은 내가 누구인가로부터 출발합니다. 내가 어떤 용서를 받은 사람인가 아는 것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은혜를 깨달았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용서는 어려운 일이 사실입니다. 우리의 가슴에는 타인으로 인해서 멍들고 상하고 부서지고 찢긴 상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픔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는 우리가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배신과 모멸과 수치와 폭력의 그 고통을 우리 주님은 모두 겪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죄 없으신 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십자가 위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셨습니다. 그분의 몸은 찢겨지고 그분의 마음은 상처 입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은 그 죄를 자신에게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용서하셨습니다. 자신을 채찍질하고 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까지도 용서하셨습니다. 자기를 배반한 제자들까지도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용서의 무리 중에는 우리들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느껴야 됩니다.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깨닫고 체험한 심령에 주님의 용서와 관대함과 사랑의 마음이 임할 것입니다. 그 사랑과 은혜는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긍휼과 사랑이지만 그분의 은혜의 햇빛을 우리가 받는다면 우리도 그 빛을 세상에 비출 수 있을 것입니다. 얼어붙은 우리와 세상의 사이를 그 빛으로 녹아내리게 하고 상처난 심령에 용서와 사랑의 향기가 뿜어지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주님의 긍휼함을 본받아 용서하는 우리가 됩시다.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세우신 교회와 주신 가정과 보내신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